대선이 열흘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후보들 간의 치열한 프레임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이번 선거를 내란 극복 선거로 강조하며 지지층 결집을 도모하고 있습니다. 반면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반 방탄독재 프레임으로 이재명 후보와 대조되는 도덕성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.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동탄 모델을 통해 두 후보에 대한 반감을 극대화하며 지지를 얻으려 하고 있습니다. 여론조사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여전히 선두를 유지하고 있지만 김문수와 이준석 후보의 추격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. 특히 두 후보의 지지율을 합산하면 오차범위 내 접전 상황이 됩니다. 단일화 여부는 막판 변수로 주목받고 있으며, 이는 중도층 표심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정치권에서는 남은 기간 동안 안보 문제가 주요 쟁점으로 떠오를 것으로 예상되며, 각 당은 실언 방지를 위해 언행 자제령을 내리고 조심스러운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토론회를 앞두고 각 후보들의 발언에 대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상황입니다.